저거 돌진기가 두 가지네. 아, 박자가 다 틀리네. 회피를 헛회피를 하면 그냥 맞아버리네. 아, 씨발, 이거 진짜 이 게임 진짜 추천 잘못하면 정말 살해당하겠다. 이거 의절을 넘어서서 살해당할 것 같아. 이거 추천 함부로 하면 안 돼. 큰일 난다 진짜. 난 이거 게임 패스로 그냥 다른 게임도 할 겸 하는 거니까 하지만 절대로 돈 주고 사진 않아. 이거 돈 주고 샀다가 씨발 진짜.
正好，给你的手气，一副过生的贺礼。
아, 안 맞네. 요건 내가 타이밍을 알겠는데, 아, 얘 왜 그림자 회피를 하냐. 뒤잡을 못 노려. 경직은 걸리네. 근데 얘 왜 이렇게 맷집이 세지? 잠깐만, 무한이 되나? 잠깐만. 한번 눕히면은, 아, 안 되는구나. 아우, 잠깐만. 아, 이 회피 씨발. 먹어야 돼. 방금 좀 운이 좋았네. 아, 분노 일부러 뺐어요.
义父的好事。
일부러 뺐어. 아, 이거 게임 레벨 디자인 이상하게 했어. 없어도 될 것 같아. 아, 잡았다. 아, 분노 참격 어시했다. 내 자존심 때문에 안 넣었어, 일부러. 이거 봐, 저 엑스박스 뜨는 거 보세요. 저 얼마나 UI가 병신 같아요. 저거 멋대가리 한 개도 없고, 이 바닥에 떠 있는 거 이런 건 뭐지? 멋대가리가 하나도 없어.